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마지막 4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성경책 다 봐주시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이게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41절에서 44절까지, 그리고 45절에서 46절, 그리고 47절, 48절, 이게 세 단락으로 나눠졌는데, 성경에 나눠지는 것은 뭐 나중에 나눠졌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나눠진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한번 이렇게 성경의 본문을 읽어보면은 읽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얼마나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며 우셨는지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정말 그 성을 바라보시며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이 이렇게 읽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절 보니까 41절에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왜 주님께서 우셨을까? 왜 주님께서 우셨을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사로가 죽은 것을 봤을 때 주님께서 우셨다 그래요. 주님은 우셨다는 거죠. 물론 주님은 완전한 인간이셨고 완전한 하나님이셨죠. 그죠? 그러니까 완전한 인성을 갖고 계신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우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성을 바라보고 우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다음 42절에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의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그 기억나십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 나눴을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실 때 제자들로 하여금 가서 묶여있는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사람이 물어보면은 주께서 쓰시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들이 내어줄 거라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둘이 갔어요. 가가지고 나귀 새끼를 풀어가지고 끌고 가니까 아닌 게 아니라 그 나귀 주인들이 너 그걸 뭐에 쓰려고 끌고 가냐 그러니까 주께서 쓰시겠다 그러더라고. 저라는 말을 그대로 전하니까 내어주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왔을 때 사람들이 그 나귀 새끼 이 등에다가 겉옷을 벗어서 말 안장을 대신하고 또 가는 길가에다가 옷을 벗어서 이렇게 그 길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왕이 예루살렘 입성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죠. 그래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막 다윗의 왕이 뭐 이렇게 찬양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거기에 그 무리들, 그 제자들이 생각했던 왕의 예루살렘 입성은 이제 곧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 다음에 눈먼 자도 눈뜨게 하셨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이제 예루살렘의 입성만 되어지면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이분이 곧 세상의 왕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동안에 묶여있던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 이제 완전한 한 나라의 왕국을 건설하겠구나, 이런 의미의 찬양을 하고 기뻐하고, 종려나무까지를 꺾고 흔들고 그냥 길거리에다 웃옷을 벗어서 깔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 의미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죠? 주님은 정말 볼품없는 나귀 새끼, 나귀의 그 성장한 그 장성한 나귀도 아니고, 나귀 새끼 한 번도 사람을 매지 않은, 짐을 다 싣지 않았던 그 나귀 새끼에게 그 몸을 의탁하셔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 정말 볼 때도 다리가 땅에 닿지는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그렇게 가셨다는 거죠. 이 예수님은 제물로 들어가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들어가는 그 왕의 입성은 평화의 왕이셨다는 거예요. 그가 어떠한 일들을 이제 곧 일주일 동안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떠한 일이 이루어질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 유월절 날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과정을 주님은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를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기의 그 피조물에게 고난을 당하고 고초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 하나님이 지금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을 입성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무리와 제자들이 생각했던 왕의 입성과 예수님이 생각했던 것은 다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에 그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거예요. 어땠을까? 앞으로 얼마 안 있으면 이 예루살렘 성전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다 파괴가 될 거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아. 왜? 금이 있다 그러니까 다 파헤쳐가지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냐고 예루살렘 성이 다 회파가 되어져 버려요. 그거를 저 사람들이 알고나 있을까? 알고나 있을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교제하는 그 장소가 곧 다 회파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성전을 헤롯이 지어서 유대인들에게 호환을 이렇게 환심을 사기 위하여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졌던 저 성이 한날에 다 없어져 버릴 것을 저들은 알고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의 의미가 뭐냐? 하나님의 임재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임재하는 그 성전에 지금 곧 어떤 종말을 맞이할 것인가를 알지 못하고 지금 평화롭게 있고 이것이 마치 뭔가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저들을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여러분, 평화는 누가 주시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입니까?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인 줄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여러 가지 힘들고 우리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도 <clears throat> 어느 분하고 통화하니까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은 감정을, 같은 생각을 갖게 되어지는 거죠. 불과 몇 달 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19 그러면 우리랑 먼 거리에 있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같은 여기에 살았지만 우리 같은 그 교회 나온 사람들 또 평상시에 교제하는 분들 또 한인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더 방역들을 잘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이 별로 이렇게 가까이 안 왔는데 지금 최근에서는 내 주변에 누가 뭐 코로나에 걸렸다, 이번에 검사를 맡았다 그러더라, 음성이 나왔다, 양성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얼마나 많이 오느냐는 거예요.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갑자기 LA 카운티에 확진자가 뭐 몇만 명, 12,000명, 12,000명이 됐고, 오렌지 카운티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있으며, 한국도 갑자기 뭐 100명, 뭐 몇십 명, 뭐 10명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200명, 300명, 지금 700명, 900명 이렇게 나와.
그냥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나도 걸리지는 않을까? 나도. 그러니까 마음이 편치를 않아. 예? 하루 세 끼 밥 먹고 아침에 출근하고 일 열심히 하고 집에 들어와도 마음이 편치를 않는 거예요. 내가 혹시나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서 잘못해가지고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코로나가 걸리면은 이꼴 죽음이라고 생각을 해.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편치를 않는 거예요. 그 평화는 주님이 주셔야 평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평화를 암만 가지려고 해도 평화롭지 않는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주변 환경과 여건이 변하면은 내가 누리고 내가 지켰던 그 평화는 어김없이 무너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남의 일같이 느껴졌던 것이 지금은 가까이 확진자가 늘어짐에 따라서 더 불안하고, 그 다음에 백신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까지 오려면 시간이 더 멀어지고, 맞는다고 하더라도 완전한 백신이 아닐 수 모르니까 그것도 맞아야 되는지 불안한 거예요. 뭐가 완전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천년 만에 살 것도 아닌데, 예? 우리가 생각할 때 그 기간을 꼭 채워야만이 우리가 마땅한 것처럼 모든 것들을 내 주관적으로 생각해 나갈 때 우리에게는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 평화에 관한 것을 저들이 알고만 알았더라면 좋을 뻔했다. 근데 네 눈에 숨겨졌다는 거예요. 숨겨졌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이 일부러 감춘 것이 아니라 니들이 바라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바라본다면은 우리의 생명은 주께 달려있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만이 진정한 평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있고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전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평화만이 진정한 평화라는 거죠. 여러분, 그 평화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자, 여러분 한번 내가 주님이다, 주님의 마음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 예루살렘 입성에 <clears throat> 그 무리들, 제자들이 동상이몽 다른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주님을 맞이했어, 찬양했어. 그래도 그 찬양 가운데 생각들은 다르지만 주님이 예루살렘 입성을 했어요. 이제 왕의 입성이에요. 이제 만왕의 왕 되신 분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딱 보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정말 평화에 관한 일을 저들이 알았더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저걸 깨닫지 못하는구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장로들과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얘기했던 그분이 바로 여기 있는데, 그것을 말씀을 알고 말씀을 붙들고 있다고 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 이게 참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하냐는 거예요. 우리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탁 들어오셨어요. 예? 들어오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어서 나오는 건 뭡니까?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를 내쫓으시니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습니까? 성전 청결 역사에 들어가니까, 예? 성전에 들어가니까 양도 팔고 염소도 팔고 돈도 바꿔줘. 그런 일이 왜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제사 드릴 때 흠없고 점없는 것들을 가져와서 하나님을 예배를 해야 되는데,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자기가 출발하는 곳이 어딘지는 몰라도 가까이 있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라면 또 몰라도 그렇지 아니하고 디아스포라 되어져 있는 저쪽 소아시아나 저 멀 로마나 뭐 다른 나라나 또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제물 드리기 위하여 제사 드리기 위하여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양을 한 마리 가져오다가 잘못해갖고 미끄러져가지고 양이 다치면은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죠. 너희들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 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양을 팔고 염소를 팔고 그 다음에 성전세 내기 위하여 돈을 로마 돈을 또 바꿔야 되니까 돈을 바꿔주고 비둘기, 불쌍한 사람들 비둘기도 여기서 팔고 이걸 다 하는 거예요. 이게 다 누구랑 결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제사장들, 사두개인들, 예? 이런 사람들과 결탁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보다도, 예? 그들의 그 이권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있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도하는 그 처소에 지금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 성전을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얘기하냐 하는 거예요. 그의 뜻이 무엇인가? <clears throat> 왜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왜 만민의 기도하는 집? 그러면 기도가 뭘까 하는 거예요. 기도가. 왜 갑자기 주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의 개념과 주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 기도의 개념은 같은 것일까? 그리고 왜 너는 지금 이 장소를 왜 이렇게 시장 돗대기처럼 만들어놨냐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고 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냐는 거예요. 지금 그거 강도 소굴하고 무슨 상관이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기도가 뭘까라는 기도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37번에 보면은 은혜를 받는 수단이 무엇입니까? 하라는 질문이에요. 은혜를 받는 수단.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구속해 나가는, 구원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수단이 있어요. 그 은혜로 우리를 구속해 나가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말씀, 성례, 기도야. 하나님의 말씀, 성례, 성찬식과 세례식, 성례와 그 다음에 기도, 이 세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통상적이고 보편적인 수단이, 은혜의 수단이 말씀과 기도와 성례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기도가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냐는 거예요. 기도가 왜 은혜의 수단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외적으로 주시는 그 은혜의 수단이 왜 기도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은혜 받는 수단이야. 기도는 하나님께로 나가는 수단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도는 하나님께 구해서 받아내려고 하는 하나님과의 교제 수단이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와 주님이 말씀하시는 여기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할 때 기도의 개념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왜 주님은 이 성전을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기도의 정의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달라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도 포함이 되어 있지. 단위가 아니라 그것도 일부분에 포함이 되어 있지. 그죠? 그러나 기도는 교제라는 거예요. 기도는 언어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찬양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왜? 기도가 은혜의 수단이니까. 자, 보십시오. 나에게, 저에게 지금 당장 뭐가 필요해. 예? 하나님, 제 코로나 걸린 것 같은데 제가 좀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고쳐주십시오. 주여, 좀 고쳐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는 기도한다 그래. 예? 거기까지야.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이걸 고쳐주십시오. 내가 오늘 약을 먹는데 이 약이 그냥 먹자마자 듣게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질병은 떠나가라. 코로나 떠나가라. 떠나갈 찌어다, 찌어다를 붙여가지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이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은혜, 어떻게 은혜 수단이 되냐고요. 여러분, 이제 사무엘상 1장에 보면은 누구의 기도가 나오냐면 한나의 기도가 나와요. 그죠? 한나의 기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한나는 그 엘가나의 와이프죠. 아내죠. 근데 그가 브닌나라고 하는 여자를 뒀어요. 근데 브닌나는 애를 낳았어. 근데 애를 낳은 브닌나가 자꾸 이 한나를 격동시키는 거야. 너 애도 못 낳으면서 저주받은 거 아니냐? 자꾸 이러니까 한나가 너무나 힘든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정말 이거 가지고 막 힘들 때 그 남편 된 엘가나가 내가 당신이 그런 마음 갖지 않도록 내가 얼마나 더 잘하냐. 어? 분기도 더 갖다 주고 더 사랑해주고 더 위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신경질을 내냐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나는 정말 아들 없는 게, 아들이 없는 게 너무나 저주스러운 거예요. 왜? 당시에 자녀가 없으면 저주받은 거라 그러잖아요. 여자가 수치스럽고. 근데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달라고. 이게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십시오. 나를 하고 왜 이렇게 됩니까? 그래서 그 엘리 제사장이 볼 때도 이거 너 대낮부터 술 먹지 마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그냥 종일 중얼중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하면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가지고 아들을 줬어요. 그죠? 아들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아들을 줬어요. 누구죠? 이름이? 내 아들 아느니라고 이렇게 막 잊어먹지 말고 그 아들의 이름이 사무엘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사무엘을 줬으면은 할렐루야 감사하고 사무엘을 잘 키워야 되잖아요. 근데 왜 할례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다시 드리냐고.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다시 하나님께 드리냐고. 그 아들을 구하기 위하여 얼마나 기도했냐고. 그 아들 없는 것 때문에 얼마나 브닌나에게 수치를 당하고 그렇게 조롱을 당했냐고. 근데 왜 받아서 잘 키워야 되는데 그를 다시 하나님께 드리냐는 거예요. 여러분, 한나가 기도하다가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깨닫습니까? 우리는 사무엘상 읽기 전에 어떤 성경책을 읽습니까? 사사기라는 성경책을 읽잖아요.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그 12지파가 레위 지파 빼고 그 다음에 요셉 지파가 둘로 나눠져서, 예? 무슨 지파 무슨 지파 나눴죠? 에브라임 지파와, 예? 무슨 지파? 예, 므낫세 지파. 그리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하여튼간에 요셉 지파가 두 지파로 나눠져 가지고 12지파가 되어졌고, 레위 지파는 성전 관리하고 이렇게 해서 다 전체 12지파로 나눠 가지고 땅을 분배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제사 방법들을 배워서 하나님 말씀이 왕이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순종되어지는 그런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예요. 그런데 속히 그 하나님을 떠나고 그 지방에서 물리치지 않았던 그 이방신을 섬기는 그 족속들의 풍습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하나님 앞에 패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면은 그들이 가갖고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게 되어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고 기분 좋아하다가 또 얼마 있다가 또 죄를 짓게 되어지고 또 이런 반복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한나는 기도하는 중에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들을 주십시오 기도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뜻에 맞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그 아들이 없군요 라고 생각하니까 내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드리겠습니다. 그 응답받아서 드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한나에게 자녀가 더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도는 나의 요구, 내가 바라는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결국의 응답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 거기에 순종되어지는 것. 그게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이 어떻게 나갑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옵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아버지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 내 뜻대로 되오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옵시오 하는 건 주님의 기도처럼, 한나의 기도처럼 내 뜻을 구해서 달라고 강청하는 게 아니라 내 뜻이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구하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내가 앉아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러고 나서 난 기도할 거 다 했어. 20가지 기도 제목 중에서 하나님께 다 구했으니까 이제 나머지는 응답하시는 건 하나님의 문제야. 난 다 얘기했어. 다 얘기했어. 그러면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했잖아요. 남북전쟁 당시에 남쪽에 있던 남부군도 크리스찬이 있었고 북부군도 크리스찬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전쟁에서 우리 팀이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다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디에다 응답을 하십니까? 어디에 응답을 하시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링컨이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맡겨달라고. 그게 올바른 기도 아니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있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것을 왜 저에게 허락하셨습니까? 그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 기도의 끝이 거기로 끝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할 때 그때 기도 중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짐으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은혜의 수단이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은혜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내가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 이 자리에 기도 자리에 나온 것만 해도 나는 은혜스럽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지 못하고 있는 저들, 가짜 평화 가운데 있는 저들, 참 안타까운 마음에 눈물을 흘리시며 주님이 성전에 들어갔는데, 그렇게 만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그런 기도의 자리를 지금 강도의 소굴로. 왜 강도입니까? 하나님 것을 뺏어갔으니까. 주체가 하나님이 건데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거고 하나님이 주가 되시는데 그 주를 자기들이 뺏어서 갔으니까 강도의 소굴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성전이 지금이 우리 심령의 성전인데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고 그 뜻대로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참 평화임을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에 나라고 하는 인간적인 것으로 가득 채워져 버리니 이 마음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전심이 되어져야 되는데 겉으로는 전심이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내 거라고 얘기가 되어진다면 이건 강도의 소굴 아니겠냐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성전에 들어가셔서 왜 이 말씀에 누가는 같이 썼을까? 예루살렘 성전을 보시고 우시는 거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를 따로따로 읽으니까 그런 게 없는데 이걸 이어서 달라지지 않냐고 이어서 그렇게 말씀을 읽으니까 주님의 마음이 깨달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 깨달아지는 것 같아요. 아, 기도는 그게 아니구나. 기도는 주님이 왜 우셨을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져 있고 우리가 우리 심령이 믿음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주는 그 평화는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만을 의지한다면 이 강도의 소굴로 내가 만들어 놓고 살아가는 나를 보시는 주님의 마음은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대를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도 하나님 왜 코로나19 이 팬데믹을 이 시대에 허락하셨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아버지의 뜻을 깨달으려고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삶에, 내 환경에, 내 가정에, 내 교회에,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런 뜻이 계시는구나 라는 것이 깨달아지면은 은혜 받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간도 많이 갔는데 여하튼 그런 주님의 마음이, 그 안타까워하시는 마음, 특별히 나를 보고 나를 통하여 나의 중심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는, 왜 안타까워하실까? 내 성전을 성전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를 보시고 우시는 주님을 한번 떠올리고, 만민에 기도하는 내 심령, 내 심령이 늘상 주님과 코드가 맞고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그 모든 기도 활동을 통해서 그 은혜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이것을 다른 것들로 채워져 가고 있었던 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던 나 자신을 회개하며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